아, 사람은 언제 여러분 가장 행복하겠습니까? 아, 사람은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내 곁에 있다. 이것을 깨달을 때에 가장 행복하다고 그럽니다. 사람이 언제 가장 불행하냐? 사람이 언제 자기 스스로 목숨을 끊느냐? 이 세상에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고 생각이 될 때 그때가 가장 힘들고 비참하고 그리고 그때 목숨을 끊는다고 그럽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사랑해주는 사람이 없어도 비참하지만요, 사랑받고 있지만은 그 사랑을 깨닫지 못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불쌍한 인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세상에 나만 홀로 무인도에 떨어졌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방문을 걸어 잠그고 일체 누구와도 안 만나고 밖에도 안 나가고 고립되어 살아가는데 그 사람이 모르는 것이 하나 있어요. 이 세상 사람들은 그 사람을 사랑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 사람 외면할지도 몰라요. 그 사람을 버렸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나를 버려도 나를 버리지 않고 끝까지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 계시다. 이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나를 떠나도 그 하나님은 끝까지 나와 함께 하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성경의 핵심 요절입니다. 핵심 요절. 성경 육십육 권이 있는데 성경 육십육 권을 한 구절로 요약하라고 하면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고요. 성경 전체 육십육 권을, 육십육 권을 한 단어로 요약하라고 하면 사랑입니다. 사랑. 이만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세요. 하나님이 사랑이시라. 하나님이 너희를 사랑한다. 너희들을 이처럼 사랑한다. 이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가진 것 가지고 편을 갈라요. 사람들은 배운 것 가지고 지위, 명예, 권세 이런 것 가지고 우쭐해하고 또 위축되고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그런 것 가지고 무시하기도 하고 우리들을 조롱하기도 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러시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가난해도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고 못 배워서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당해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고 지위가 낮아서 높은 사람에게 멸시와 걷어참을 당해도요, 하나님은 그 사람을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이에요. 이것이 기쁜 소식입니다. 이제 우리 성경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갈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하갈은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여종이었어요. 그런데 이 여인은 이방인입니다. 애굽 여인이에요.
창세기 십육 장 일 절 말씀 보세요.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그런데 사래가 이제 자신이 아이를 낳지 못하게 되니까 그 당시에 이제 아, 아들을 낳아야 되거든요. 근데 아들을 낳지 못하게 되니까 자신의 여종, 당시의 관습대로 자신의 여종인 하갈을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주었어요. 말하자면 씨받이로 준 것이죠. 우리나라에도 옛날에 씨받이가 있었지 않습니까? 아들을 못 낳게 되면 씨받이를 구해서 이제 씨받이를 주었어요. 그러면 그 씨받이가 아들을 낳게 되면 그 여인은 떠나야 됩니다. 그 낳은 아들을 자기 아들이라고 주장할 수도 없고 이름을 부를 수도 없어요. 떠나야 됐습니다. 서러운 인생이지요. 게이 하갈도 그런 인생이었어요. 아브라함에게 이제 이 사래가 아, 씨받이로 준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갈이 임신을 하게 되자 아, 이 마음이 돌변을 했어요. 갑자기 자기의 주인인 사래를 멸시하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아마 임신을 하게 되니까 아, 아들도 못 낳는 게 무슨 안주인 행사를 하려고 해 아마 그런 마음이 들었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여하튼 이 하갈이 자신을 무시하자 사래는요, 화가 머리끝까지 났습니다. 아니, 자기 여종을 남편에게 씨받이로 준 것도 속이 뒤집힐 일 아닙니까? 그런데 그 여종이 임신했다고 자기를 무시하니까 얼마나 화가 났겠어요. 더군다나 또 이 사래가 화가 난 것은요, 아브라함의 태도 때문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브라함에게 사래가 여보, 나는 애를 낳을 수가 없으니까 내 여종 하갈에게 들어가 아들을 보시오, 그렇게 이야기했다고 하면은요, 좀 이 아브라함이 사래를 사랑했다고 한다면, 여보, 우리 조금 기다립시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당신과 나 사이에 아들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으니까 우리 조금 기다려봅시다. 그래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경에 보면은요, 그런 게 없어요. 그냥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하갈에게 들어가게 됩니다. 자, 창세기 십육 장 이 절 말씀 보세요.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마 사래는 이게 섭섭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더군다나 임신을 했다고 시바지 하갈이 자기를 무시하고 멸시하는 것을 보고요, 화가 머리끝까지 나서 아브라함에게 막 소리를 지르게 됩니다. 창세기 십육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이게 아브라함이 사래를 보니까 이게 사래가 이게 보통 이게 상태가 심각한 게 아니에요. 이게 그냥 넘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 아브라함이 그냥 꼬리를 내리고 당신이 좋을 대로 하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이제 합니다. 창세기 십육 장 육 절 전반절 말씀 보세요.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그러자 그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기 시작을 합니다. 학대가 어떤 학대였는지는 뭐 잘 성경에 나와 있지 않아요. 그런데 아마 못 견디는 그런 학대였던 것 같아요. 하갈이 이 사래의 학대를 견디다 못해서 도망을 치게 됩니다. 아마 굉장히 큰 학대가 이어졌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하갈이 이제 도망을 쳤어요. 창세기 십육 장 육 절 말씀 후반절 보세요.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이제 그녀는 버림받은 여인이 되었습니다. 그녀가 쫓겨나서 광야 샘물 곁에서 자신의 처량한 신세를 한탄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나타나셨어요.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나타나신 것입니다. 칠 절 말씀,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깃 샘 곁에서 그를 만나. 그리고 여호와의 사자가 이 하갈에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팔 절 전반절 말씀 보세요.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러자 하갈이 나는 내 주인 이 사래의 이 학대를 피해서 도망치고 있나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자 사자가 사래에게 돌아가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의 수하에 복종하라고 말을 해요. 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그리고 이 하갈에게 축복의 말씀을 합니다. 이 주의 사자가 십 절 십일 절 말씀 보세요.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 이후에 이제 하갈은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스마엘이라고 지었어요. 자, 그렇게 이제 세월이 한참 흐른 후에, 세월이 한참 흐른 후에 또 다른 문제가 발생을 했습니다. 이스마엘이 청년기가 되었을 때에, 아, 이 사래가 낳은 아들 이삭을 또 조롱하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또 다른 문제가 그 자식 때에 발생을 하게 된 거예요. 아, 이 성경에 보면은요, 아브라함이 하갈을 낳은 때는 팔십육 세입니다. 창세기 십육 장 육 절 말씀 보세요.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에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였더라. 이삭을 낳은 거는 백 세 아닙니까? 창세기 이십일 장 오 절 보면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에 백 세라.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 젖을 뗄 때는 보통 삼 세에서 사 세 때거든요. 그러니까 삼 세에서 사 세 때고, 아, 이 이스마엘과 그리고 이 이삭의 나이 차이가 열네 살이 차이가 납니다. 열네 살. 그런데 이제 젖을 뗄 나이니까, 이삭이 젖을 뗄 나이니까 삼 세, 사 세 따지면 이스마엘이 한 십칠 세에서 십팔 세 정도 되는 것이고요. 이삭이 삼 세, 사 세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마엘은 청년기 때입니다. 청년기 때에 이삭을 이렇게 보니까 너무 이, 뭐 젖을 갓 뗀 아이니까 유치하지 않아요. 콧물도 뭐 질질 흘리고 뭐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막 놀리고 비웃었던 것이죠. 이것에 대해서 이제 이 사래가요, 굉장히 불같이 화를 냅니다. 옛날에 사래가 아니에요. 옛날에 사래는 아이가 없어서 그것 때문에 좀 위축돼서 있었지만 지금은 이제 아들을 낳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옛날하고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예, 애꿎은 아브라함을 또 잡습니다. 당신이 책임지라고, 당신이 막 책임지라고 이제 소리를 지르게 됩니다. 뭐라고 그러냐면요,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쫓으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아, 그니 아브라함도 얼마나 고민이 됐겠습니까? 자, 여러분 창세기 이십일 장 십 절 말씀 보세요. 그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어 쫓으라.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므로. 이 일로 인해 가지고 아브라함이 근심이 생겼어요. 근심이 생겼습니다. 왜 안 그렇겠습니까? 이스마엘도 아들인데 왜 사랑하는 마음이 없었겠어요? 창세기 이십일 장 십일 절 말씀 보세요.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그 일이 매우 근심이 되었더니. 그런데 어쩔 수가 없었어요. 사래가 워낙 강경했고 사래의 말을 듣지 않으면 자신도 집에서 쫓겨날 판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사래의 말을 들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더군다나 하나님의 음성이 거기 들려오게 됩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십이 절 말씀 보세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부를 것임이라. 그래서 아브라함은 어쩔 수 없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떡과 물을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고 자기 아들 이스마엘과 함께 내쫓았어요. 그래서 하갈과 이스마엘이 이제 쫓겨났는데 어디로 갔는 줄 아십니까? 브엘세바로 갔어요. 브엘세바. 여러분 브엘세바는요, 이스라엘의 최남단입니다. 보통 이스라엘의 땅을 이렇게 이야기할 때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브엘세바에서 단까지 이렇게 합니다. 근데 북쪽에 단에, 단이 있는 쪽은 그 헐몰산이 있어가지고 물이 아주 풍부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물이 풍부해야 천국이고 오아시스고 물이 없어요. 브엘세바는 물이 없어요. 완전 광야입니다. 우리나라 백두에서 한라, 한라에서 백두 이렇게 하듯이 이스라엘은 단에서 브엘세바, 브엘세바에서 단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단은 정말 살기 좋은 곳이고 브엘세바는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이에요. 그리로 쫓겨나서 그리로 도망쳤어요. 여러분, 서러운 인생 아닙니까? 씨받이로 간 것도 서러운데 아들을 낳았는데 이제 아들이 다 소용없게 된 거예요. 왜? 본처가 아들을 낳았기 때문에 그 아들 낳은 게 아무 소용이 없게 된 거예요. 더군다나 내어 쫓기게 된 것입니다. 얼마나 서러운 인생입니까? 얼마나 비참한 인생이에요. 그래가지고 자신의 신세가 너무 한탄스러웠어요. 물도 떨어졌어요. 갔는데 브엘세바에 물, 물 떨어지면 죽는 거예요. 물 떨어지면. 광야에서 물 떨어지면 하루 이틀이면 그냥 죽습니다. 물도 떨어졌어요. 물을 구할 수도 없어요. 이 하갈이 아들을 바라보니까 기가 막힌 것입니다. 자기 인생이 너무 처량하고 기가 막힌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이스마엘을 붙들고요, 통곡하고 울어요. 창세기 이십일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보세요. 가죽 부대에 물이 떨어진지라 그 자식을 관목덤불 아래에 두고 이르되 아이가 죽는 것을 차마 보지 못하겠다 하고 화살 한바탕 거리 떨어져 마주 앉아 바라보며 소리내어 우니. 정말 자기 신세를 너무너무 한탄하며 통곡하고 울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때 주님이 나타났어요. 아니, 하나님이 나타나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이 꼭 기억해야 될 말씀입니다. 우리가 가장 고통스러울 때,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이 세상에 나밖에 없다고 이제 난 끝났다고 할 때에 주님은 내 곁에 가장 가까이 오신다. 여러분, 이것을 잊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지금 힘들고 어려운 분 아마 계실 거예요. 그런데 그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또 가장 가까이 아이러니컬하게도 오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시다. 이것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 주님이 나타나셔가지고요, 하갈의 눈을 밝혀주시고 샘물을 보게 하셨어요. 그리고 내가 그 아이와 함께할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십팔 절 십구 절 보세요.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셨으므로 샘물을 보고 가서 가죽 부대에 물을 채워다가 그 아이에게 마시게 하였더라. 이삭이 낳기 때문에 모든 기업은 다 이삭에게로 이제 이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불쌍한 하갈과 이스마엘의 인생도 그냥 내팽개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들도 한 민족을 이루게 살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버림받고 서러운 인생인데 하나님이 그들을 높여주셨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사랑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병들었을 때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하지 않아요. 우리가 결혼할 때 그러지 않습니까? 가난할 때나 부할 때나 건강할 때나 병들었을 때나 언제나 함께할 것입니까? 다 우리가 네, 네 이렇게 대답하지만 우리가 병들었다고 떠나고 가난해졌다고 떠나지 않아요. 이게 인간의 인심 아닙니까? 사람들은 잘 되면 그냥 구름대처럼 몰려들지만 저 사람이 이제 끝났다고 하면은요, 끈 떨어졌다 그러면요, 개미새끼 한 마리 얼씬도 안 하는 게 이 사람 인심이에요. 여러분, 청와대에, 청와대에서 나올 때 되면요, 청와대 기둥 붙들고 운다잖아요. 대통령들이. 안 온대, 사람들이 안 온다는 거예요. 떠날 때 되면. 그런데 하나님은 그 반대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 반대세요. 사람들이 다 떠나고 나 홀로 있는데 하갈이 브엘세바 이 광야에서 이제 먹을 것도 마실 물도 다 떨어지고 아이와 함께 죽을 그 순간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그를, 그를 위로하시고 샘물을 주시고 그에게 새로운 소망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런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있고 그 하나님이 나와 지금 가장 가까이에 계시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힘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살펴볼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베드로. 베드로는 갈릴리 바다의 어부였죠. 어부, 어부 생활했습니다. 그물 던지고 어부 생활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를 부르셨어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그물을 버려두고 나를 쫓으라. 그래서 베드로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쫓았어요. 그 예수님을 쫓은 베드로를 주님은 정말 끔찍히도 사랑하셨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그 베드로를 데리고 다니셨고 그 베드로와 함께 하시면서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해서 붙잡히시자 베드로가 주님을 부인하기 시작을 합니다. 나중에는 막 저주까지 하면서 내가 예수라고 하는 자를 알면 응? 내가 죽을 놈이라고 막 저주까지 하면서 예수를 부인합니다. 그러자 닭이 울지 않습니까? 이 베드로가 여러분 주님을 왜 모릅니까? 삼 년 동안이나 주님의 그 큰 사랑을 받은 베드로가 주님을 왜 몰라요? 자기 목숨 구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큰 짝처럼 배신하고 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뒤늦게 이게 잘못된 것을 깨닫고 가야바 제사장 뒤뜰에 가서 통곡하고 울고 그가 할 일이 뭐가 있어요? 옛날에 이제 그물질하던 어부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디베랴 바닷가에서 그물을 던지고 있는데 놀랍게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 배신자 베드로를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을 물으시는 것입니다. 삼이라고 하는 숫자에 의해 베드로는 알레르기가 있지 않습니까? 세 번이나 물으니 얼마나 가슴이 뜨끔뜨끔했겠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내 양을 먹이라 시몬아. 다시 회복시켜 주십니다. 회복시켜 주세요. 여러분, 사람은 어디 그렇습니까? 자신을 배신한 사람을 찾아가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자신을 배신하고 도망친 사람을 누가 찾아가서 그 사람을 품에 안습니까? 사람은 그렇지 못해요. 그런데 주님은 끝까지 찾아가셔서 그 사람을 용서하시고 가슴에 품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잘 될 때도, 우리가 어려울 때도, 우리가 건강할 때도, 우리가 병들었을 때도, 우리가 잘할 때도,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지라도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는 늘 주님을 배반하고 아프게 하지만 주님은 나를 버리시지 않으시고 나를 끝까지 사랑하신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사람 살펴볼 사람이 있어요. 호세아입니다. 호세아. 호세아는 선지자입니다. 예언자예요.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이 호세아에게 너는 가서 음란한 여인 고멜을 네 아내로 맞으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선지자 예언자는 존경받는 위치인데 좀 좋은 아내를 얻고 정결한 아내를 얻고 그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 음란한 여인 고멜을 아내로 취하라는 거예요. 이해하기 어렵고 실행하기 곤란한 명령입니다. 아, 근데 거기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어요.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행음하였습니다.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데려온 호세아의 아내 고멜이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자기가 음란한 여인인데, 사창가에서 몸을 팔던 여인인데 그 거룩한 선지자 호세아가 자기를 아내로 맞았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남편에게 최선을 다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 이 여인은 얼마 안 있다가 다시 사창가로 가서 또 몸을 팝니다. 그리고 임신을 해왔어요. 여러분, 이 호세아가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정말 가슴이 찢어지고 고통스러워 아마 잠도 못 잤을 거예요. 그런데 또 어느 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어요. 은 열 개와 보리 한 호멜 반을 가지고 가서 그를 대신 주고 내 아내 고멜을 찾아오라는 거예요. 아, 이 호세아가요, 순종합니다. 순종해요. 그리고 그 가서 고멜을 또 찾아와 자기 아내로 또 삼고 살지요. 하나님은 이 호세아와 고멜의 관계를 통해서 당신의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이 고멜과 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받을 수 없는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도저히 자격이 없는 그러한 죄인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 안에서 살지 않고 세상을 붙들고 세상 신을 섬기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우리가 음탕한 고멜과 같은 영적 간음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이 이걸 우리들에게 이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예수님이 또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이 더럽고 추한 죄인 우리들을 부르신 것입니다. 회복시켜 주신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은 어느 어머니의 사랑이에요. 병든 아들을 간호하던 어머니가 있었어요. 근데 한 노인이 찾아왔습니다. 노인이 무엇인가 음식을 요구했어요. 그래서 어머니가 부엌에 가지고 정성을 다해서 음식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음식을 만들고 그 노인에게 대접하려고 와서 보니까 그 노인이 아들을 데리고 도망쳐 버렸어요. 어머니는 음식을 내팽개치고 아들을 찾으러 이제 나섭니다. 아들을 찾아 나서는데 앞에 호수가 놓여 있어요. 그래서 그 호수를 건너야 되는데 배가 없습니다. 그 호수를 이제 물을 물로다가 수영을 해서 가는데 도저히 갈 수가 없어요. 호수의 요정, 요정이 어머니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의 두 눈을 뺏어 주면 내가 이 호수를 건너게 해주겠다. 그래 두 눈을 빼요. 그래가지고선 그 요정에게 주고 그 호수를 건넙니다. 그래도 계곡에 또 떨어졌어요. 계곡에 떨어졌더니요, 가시덤불이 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를, 이 추위 속에 있는 나를 꼭 안아주면 내가 너를 이 계곡을 건너게 해주겠다. 그래가지고 그 가시덤불을 안아더니 온통 몸이 피투성이가 됩니다. 그리고 또 얼마 안 있다가 이제 이 아들을 찾으러 어머니에게 묘제의 요정이 나타나가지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네 젊음을 나에게 다오. 그러면은 내가 그 아들을 구하여 주겠다. 이 어머니가 젊음을 기꺼이 내줍니다. 어머니는 아들을 구하려다가 눈 멀고 그리고 늙고 병들고 죽습니다. 이게 어머니의 희생과 헌신을 노래하는 안데르센의 동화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독생자도 아낌없이 내어주신 사랑입니다. 사랑은 주는 거예요. 사랑은 아낌없이 주는 것입니다. 대가 없이 조건 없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데 조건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조건이 없습니다. 내가 잘하면 내가 너 이만큼 줄 것이다. 그게 아니에요. 부모는 자식에게 모든 것을 다 줍니다. 없어서 그렇지 있는 있으면 모든 걸 다 줍니다. 그게 사랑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사랑에는 조건이 없어요. 조건이 없습니다. 우리 인간 어디 그렇습니까? 나에게 누가 하나를 내줘야 나도 하나를 주지 않습니까? 이게 인간의 사랑인데 하나님의 사랑은 그렇지 않아요. 조건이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은요, 조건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축복해 주셨으니까 내가 하나님 이만큼 합니다. 하나님 나를, 내가 나를 축복해 주시면 내가 이만큼 합니다. 그게 아니에요. 그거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요, 하나님 앞에 조건이 없어요. 그냥 내가 가진 것을 그냥 하나님 앞에 다 드리고 싶어 합니다. 여러분, 자식을 우리가 사랑하니까 그냥 자식에게 다 주고 싶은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은요, 하나님 앞에 다 드리고 싶은 마음을 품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 모든 것을 부어주셨어요. 그 아들도 아낌없이 내어주셨어요. 아들도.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이 언제부터 시작되는 줄 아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이전부터 태초부터입니다. 하나님 누굴 사랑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여러분, 세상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세상이 뭐 세상 사람들이 사는 곳이 세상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은 악하고 더럽고 추하고 음란한 곳이 세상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그 세상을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을 사랑할 때 우리들이 의롭고 하나님 앞에 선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줄 아십니까? 우리들이 다른 사람보다도 뭐 잘나서 우리를 사랑하신 줄 아세요? 아니에요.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로마서 오 장 육 절에서부터 팔 절 말씀 보세요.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게 진정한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선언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 절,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일 절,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사도 바울도 기도합니다. 에베소 삼 장 십칠 절에 십구 절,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구원받았습니까? 어떻게 그리스도의 생명과 부활 이것을 나누어 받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사랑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사 절에서부터 오 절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여기 복음 중에 복음의 말씀이 여기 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참된 행복을 누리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서로 사랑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 사랑을 노래하고 찬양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받은 사랑, 나같이 이 천한 자가 부족한 자가 죄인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것을 내가 사랑을 받고 살아가고 있음을 사람들에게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삼월 삼십일 날 저희들이 총력 전도 주일을 잡고 한 영혼을 구원하는데 사랑하는 아들, 사랑하는 딸, 사랑하는 부모, 내 친척, 친구들 가서 내가 하나님의 이 큰 사랑을 받고 내가 당신보다 더 큰 죄인인데 이 큰 사랑을 받고 살아가는 거 내가 당신에게 전합니다. 그리고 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우리들의 사명이에요. 우리들이 이 땅에서 하고 가야 될 일입니다. 우리들이 나만 잘 먹고 잘 입고 축복받고 그렇게 살다가 주님이 부르실 때 주님 앞에 가서는 안 됩니다. 이 땅에서 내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부탁하신 것이죠. 유언처럼 마태, 마가, 누가에서 유언처럼 남기신 거, 너희들은 내 증인이 되어야 된다. 이 복음을 땅끝까지 전해야 된다. 이 사명을 우리가 감당하다 갑시다. 할렐루야. 나만 잘 먹고 잘 입고 그렇게 가, 가지 말고 복음 전하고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부탁하신 일을 하다가 우리가 주님 앞에 서서 주님께 칭찬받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